근데 진짜 그 미르 씨 제가 또 사주를 미리 그 생년월일을 받아서 봤잖아요.
음. 음.
예, 미르 씨 그 드셔야 됩니다, 이제는.
어? 왜요?
그 미르 씨 태어나 이거는 이제 약간 사상의학이랑 관계가 있는데 이제 소음인들은 보통 이제 요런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보통 소음인으로 분류를 해요.
예.
근데 소음인들은 보통 비장이나 아니면 장이 약한 경우가 많아가지고 드시지 않으면 나중에 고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소음인. 어.
안 됩니다.
야채를 그만큼 먹으려면 고기를 이만큼 먹어야 되는. 음.
아, 아니면은 차라리 이걸 컨텐츠로 승화시키죠, 미르 씨.
에?
어.
에.
그 아프리카에는 쿡방
이걸 먹으면 구름이들이 좋아하겠지?
한 번에 드시면 방금 느끼신 정도로 끝난다해요.
네. 아!
이제 초등학생에게 편식한다고 갈꿈당할 일 없다예요.